나는 밀리터리 덕후다.
본격 밀리터리 팟캐스트.
밀떡을 시작합니다. 정철 함께 경례 밀떡!
밀떡!
바로! 안녕하세요, 박찬준입니다.
안녕하세요. 놀러온 남자 정명섭 정작입니다.
안녕하세요. 월간 플래툰 이준규 기자입니다.
네, 이렇게 밀떡이 시작됐습니다. 이번 시간 밀떡은요, 지난 그 매체를 통해서 공개가 됐죠.
공개됐죠?
네네.
아미타이거 사 점 공, 그거에 기반을 둔 아미타이거 여단이라고 흔히 이야기하는, 그러나 이제 이십오 보병사단의 칠십 여단을 가리킵니다.
네.
그 칠십 여단이 그동안 여단급까지 완전히 아미타이거로서 기술 실증을 하고 교리를 한번 적용해보고 여러 단계를 거쳐왔거든요. 그런 부대가 이번에 이제 창설이 된 거죠, 정식으로.
제 입장에서는 아미타이거의 개념을 사실 잘 모르겠거든요.
어.
좀 헷갈리는 것도 많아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그냥 하는 얘기대로 아미타이거, 아미타이거 하지만 아미타이거의 실제가 무엇이냐. 사실 그런 걸 말씀드리려고 이번 어, 주제를 한번 삼아봤는데요.
그렇죠.
아미타이거는 이런 겁니다. 대한민국 지상군, 그동안에 우리 선배, 제 선배들도 그렇고 저도 그랬고 열심히 뭐 했습니까? 행군했지 않습니까?
행군했죠.
그런 군대는 이제 이십일 세기에는 미래형에는 절대 통용이 안 된다. 그러니까 병력 위주의 군에서 이제는 기동군 위주화되고, 그 이전에 군사강국들은 어떻게 갔습니까?
예.
전부 군을 여단화하고 모듈화하고 쪼갔잖아요. 우리도 그 방향으로 가겠다. 거기에서 나온 게 아미타이거라는 음, 명칭으로 나온 건데, 이것은 크게 기동화 우선, 그 다음에 유무인 전투체계에 통합된 개념, 그러니까 에이아이 인공지능까지 포함된 전투 지능화 체계라고 볼 수 있죠.
어. 예.
그게 이제 두 번째 큰 테두리고, 마지막은 각개병 입장에서의 그것을 구현하기 위해서 워리어 플랫폼이랄지 이런
워리어 플랫폼 계획. 네.
음.
사업들이, 그러니까 워리어 플랫폼 사업이 나오게 된 어떤 배경도 이런 큰 테두리를 가지고 거기에 하나로 나온 겁니다.
네. 이천 년대 초반에 군생활을 했던 저로서는 걷지 않는 것만으로도 일단은 너무나, 아니 싸우기 전에 물집하고 싸우고 있으니.
구십삼 년, 네.
이게 쉽게 말해서 얼마나 늦은 건가를 비교해 보면요.
예.
미군은 이 아미타이거의 기동화 mobilization 개념을 천구백육십 년대 초반에 냈어요.
천구백육십 년대.
천구백육십 년대 초반에 냈고 그때 엠 백십삼이 그래서 나온 거고 보병을 걷게 하지 않겠다. 그게 그때 그렇게 나왔고 심지어 그때 또 무슨 계획까지 있었냐면 배낭을 없애겠다는 계획까지 있었어요. 일종의 우리의 워리어 플랫폼의 초기 단계 같은 거죠.
배나. 음.
그래서 배, 배낭도 이제 등에 매는 게 아니라 허리 부분에 매는 조그만 요 엠 일구육일 팩이라고 그래가지고 그런 걸 냈을 정도로 미국은 반세기 전, 진짜 반세기 전에 했던 걸 이제 이렇게 가고
반세기 전이네요.
근데 단순히 이제 기동화 측면에서는 이 기자님 말씀이 맞고, 그런 측면에서 말씀드리면 미국은 언제부터였느냐.
있는 거죠.
지금 제가 얘기하는 건 모듈화 개념이거든요.
그렇죠.
각각의 지형과 그 지역의 상황에 맞게끔 미군은 지상군만 하더라도 전 세계를 작전 섹터로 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섹터를 하고 있으니까.
그러면 사막도 있을 수 있고 그런 어떤 지형에서나 적응을 할 수 있게 모듈화, 그거를 갖다가 기술적이나 이렇게 실증적으로 이야기 드리면 스트라이커 여단이 되겠죠.
정글도 있고, 네.
스트라이커 여단이랄지 아니면 기갑 여단이랄지 기계화 보병 여단이랄지 크게 이제 미군 지상군은 이렇게 세 개의 여단화돼 있고 우리도 이제 그 개념을 이제서 어, 어떻게 개념 정립이 돼서 사실 기동화하는 측면에서 모듈화 한다고 봤을 때는 그렇게 세 가지 분류가 우리도 있습니다. 우리도 그래서 나온 것이 바로 그 케이 팔공팔로 알려진 지금 이 행사 때 매체에서는 이런 무기체계에 명명을 하지 않습니까?
네네.
뭐 천호니 천경이니 뭐 이런 식으로 계속 명명을 해왔는데 그 명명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무기체계에 왜 이런 무기체계를 개발하게 됐고 이 무기체계가 국산화하게 됐는가, 바로 이것입니다.
음. 시스템이죠.
그래서 기동 여단을 모듈화하기 위해서 주로 어, 시가전을 상정하고 만든 게 기동 여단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가 기갑 여단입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기갑 여단은 벌써 있죠.
네네.
있는 그 기갑 여단을 보병사단에도 보병사단 이하의 전차대대와 그 대대들을 기, 기계화시켜가지고 하나의 기갑 여단으로, 소규모의 기갑 여단으로 하는 또 다른 모듈화. 그다음에 이제 세 번째가 보병 위주의 여단인데 그냥 보병도 걷는 여단이 아니고 우리 중형 전술 차량과 소형 전술 차량, 소형 전술 차량은 지금 양산이 되고 있죠. 중형 전술 차량도 곧 양산이 될 텐데 수만 대를 양산할 예정입니다.
심지어 이걸 위해서 지금 트럭까지도 새로운 트럭을 또 만들고 있지 않습니까? 트럭과 전술차.
그러니까 그게 중형 전술 차량을 제가 그 얘기를 드리는 거고요.
네네네. 네네네.
그렇게 해서 이 세 가지 모듈화로 우리도 모듈화된 여단을 계획하고 있고 그것이 전체 아미타이거의 기동화 부분의 핵심이 되는 거 있습니다.
예. 그 기간은 어느 정도로 두고 있나요?
이거는 그렇게까지 오래 걸리진 않습니다. 뭐 이천이십오 년 되면은 어느 정도 수준의 사단의 여단들은 그런 여단을 한두 개씩은 갖출 겁니다. 기동화된 거는. 지금도 케이 팔공팔 같은 경우는 많게는 지금 김피디님이 나오신 전진부대만 해도 일사단이죠. 일사단만 하더라도 두 개 대대가 지금 완전히 기동대대화 됐고요.
전진해야 되니까요. 그죠?
아, 그렇습니다.
다른 네.
그리고 이 일사단은 좀 시가전이 많을 가능성이 짙잖아요.
그렇죠. 네.
어, 아무래도 페바에서 좀 밀린다면 바로 시가전이
개성으로 올라가야 되니까.
네네.
들어오는데 그렇게까지 가면 안 되겠습니다만 파주에서의 시가전이랄지 이런 것도 상정을 해야 되고, 근데 케이 팔공팔만 하더라도 엄청난 보병의 그런 어떤 인명을 갖다가 보호할 수가 있어요.
보호하고 공격 능력도 있고 뭐 팔공팔, 팔공육까지 또 이어지면서 네네.
팔공육은 이제 후방 부대지만은 어찌됐든 팔공팔의 방어력만 하더라도 십이 점 칠 밀리미터를 정면에서 방어할 수가 있다는 얘기는 대대급 이하의 전투에서는 십이 점 칠 밀리미터라는 말만 해도 잘 있지도 않아요.
후방부대 전용이죠.
그렇죠.
예, 그런, 그런 사격이.
네.
그러나 북한군으로 얘기하면 십사 점 오 밀리미터겠죠.
오 밀리미터.
오 밀리미터. 예.
십사 점 오 밀리미터를 방어하는 정도의 장갑 차량에 기동을 하고 있다. 어, 상당한 보병에 도움이 되, 되죠. 보병을 갖다 보존하는 그런데
그렇죠. 이동 및 방어 및 공격 플랫폼이 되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그거 자체가.
저는 이제 팔공팔과 팔공육을 구분하는 게 바퀴수.
네, 그 팔과 육이 바로 바퀴수를 의미하는 겁니다.
아, 맞아요?
예, 맞습니다.
<laughs> 어.
뒤에 팔이 바퀴가 여덟 개, 육이 바퀴 여섯 개입니다.
어,
네.
어, 그래서 이제 저는 그걸로
예, 맞습니다. 예,
네, 네, 맞습니다. 예.
판단하거든요.
그렇게 보셔도 됩니다. 그렇게 보셔도 되고, 그렇게 이제 그 제식명을 하는 거는 뭐 그런 게 있습니다.
어.
우리 그 팬더 전차 나왔지 않습니까?
네.
그 라인메탈에서 나온 것도 케이에프
케이에프 오십일이죠.
케이에프 오십일.
오십, 왜 오십일일까요, 그럼?
네.
오십 번째 다음이라서 그런 거 아니에요?
아닙니다. <laughs> 그 구경장이 오십일 구경장에
구경장.
아.
아.
백삼십 밀리미터 전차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
그런
아, 흉악한.
의미가 있구나.
식으로 의미가 있어요.
네. 아,
그리고 케이에프 이십일 우리 보라매도 이십일에 대한 의미가 분명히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이십일 세기에 나온 우리의 국산화 전투기다 그렇다는 게 이제 대체적인 그 대표적으로 얘기하는 거고, 또 다른 식으로 얘기하는 분들도 있습니다만은.
음. 음.
그, 저는 이제 개념 자체를 뭐 워리어 플랫폼, 뭐 아미타이거 사 점 이렇게 얘기를 들어서 사실 좀 많이 혼란스러웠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설명을 들어보니까 아미타이거 사 점 영이라는 거대한 하나의 어떤 시스템, 그 안에 한 부분이 워리어 플랫폼.
어려 플랫폼.
근데 이제 보니까 워리어 플랫폼에 대한 얘기가 워낙 많이 나오다 보니까 이 두 개가 어떤 게 상위 개념이고 왜 어떤 연관성이 있는지 뭐 저를 포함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좀 많아서 이번 시간에 좀 많이
어. 네. 네.
또 하나 있어요.
아실 것 같아요.
그 지상작전사령부의 드론봇 전투단이라고 제가 여러 번 소개시켜드렸는데, 그거에 나온 교리 개발하는 게
네. 아, 그렇죠.
네.
바로 이 아미타이거 사 점 공을 완성하는, 아까 유, 말씀드렸죠? 유무형 전투 체계의 통합화.
음, 그렇죠.
어, 그것을 구현하는 거에 있어서 세 가지 정도가 있는데, 하나는 드론들이고요.
음.
그렇죠.
이 드론은 여러분들 생각하는데 뭐 전투 분야에만 쓰이는 것이 전혀 아닙니다. 무인 차량도 있고요. 그리고 심지어 외과 수술을 해야 되는 이제 뭐
아.
네네.
병력들이 다치지 않습니까?
네.
외과 수술을 해야 되는 곳들도 그 수송뿐만 아니라 의료 체계의 로봇도, 로봇화도 지금 이제
그렇죠.
그 부상병을 그 무인 로봇으로 이송시켜서 야전병원에서 로봇이 수술하게 하는 겁니다.
예, 그렇습니다. 이런 모든 것이 그 데이터 크게 이제 빅데이터화 돼가지고 하나의 시스템으로 묶으려고 하는 것이 거대한 아미타이거 사 점 공의 미래입니다.
음.
근데 이제 뭐 사람도 어쨌든 눈에 보이는 걸 중시할 수밖에 없으니까 워리어 플랫폼이라는 게 어떤 개인 장구류라든지 전투용 소총의 변화를 뜻하는 거니까 이게 이제 눈에 많이 띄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제 워리어 플랫폼에 대한 얘기들을 많이 하는데 네.
그걸 하면서 아미타이거 같이까지 이렇게 섞어가지고 막 비난하는 거죠.
그렇죠. 근데 이제 상위 개념이고 그 아래 하나의 이제 그 체계 정도로 보면 되고, 최근에 이제 우크라이나 전쟁도 그렇고 제가 느끼는 게 전장 환경이 점점 가혹해지고 있어요.
음. 네.
예전에는 그래도 창업하고 들어가고 있으면 어느 정도 안전했는데 머리 위에 보니까 보이지 않는 데서 드론에서 그 폭탄 떨어지고 얼마나 스트레스 받겠어요.
예.
사실 지금 우리 그 아미타이거 사 점 공의 한 분야인 드론 부분만 하더라도 지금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에서 나오는 그런 무인 시스템들하고는 비교가 안
예.
그렇죠.
되는 거를 우리는 지금 계획하고 있어요.
네.
계획하고 지금 심지어 그것까지는 공개가 안 되더라고요. 근데 지금 실전 배치가 된 드론만 해도 구 종입니다.
그렇죠.
구 종이고 그 로봇, 그 전투 로봇만 해도 사 종이 확정이 돼서 실제 지금 운용을 하고 있어요. 그걸 운용하고 있는 여단을 이번에 소개한 것이 바로 아미타이거 여단이고, 그 이전에 이천이십 년대부터 여단 밑에가 제대가 뭡니까?
음.
대대지 않습니까?
네네네.
육사단의 십구 여단의 일 대대를 완전히 아미타이거 대대로 한번 시범 운용을 해서,
예, 시범 운용해서 로봇들도 다 거기서 사실은 테스트를 했었죠.
그렇죠.
예.
그래서 케이씨티씨에서 한번 교전을 해봤어요.
어.
그런데 기존에 있는 보병대대하고 얼마만큼 차이가 나느냐. 전투력은 각각 소요 부분에 있어서의 그런 수치도 있습니다만 종합적으로 봤을 때 열 배에서 열한 배의 전투력이 나와요.
저는 왜 전투력이 이렇게 높아졌는지 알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전투나면 케이티씨의 전갈 부대는 밥차부터 날려버리거든요. 근데 무인들은 밥이 없어도 되잖아요.
뭐 이제 이를테면 그런 거예요.
<laughs> 네. 네.
그런 식으로 어 가는 거고, 물론 그 단계까지 시험은 안 했어요.
어.
그렇죠.
이거는 크게 봤을 때 이천사십 년대에 그 목, 사십 년에 그 목표를 다 이루겠다는 거거든요.
사십 년.
예. 그러나 그 단계 단계별로 한 사 단계가 있는데 그 단계 단계별로의 첫 단계, 이천이십오 년까지의 일 단계를 이룰 수 있는 하나의 예, 실증을 할 수 있는 여단이 이번에 아미타이거 여단이다.
음.
핵심은 제가 보기엔 이제 네트워크라고 볼 수 있거든요.
예, 가장 중요한 게 씨포아인데요.
그렇죠.
예, 그게 지금 어떻게 보면 대단하기도 하면서도 어쨌든 첫 발을 뛰었으니까요.
네.
근데 좀 비난이 나오고 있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음. 근데 일단 뭐 시범 단계니까 일단 결과를 보고 얘기를 하는 게 좀 맞을 것 같은 거고요. 네.
사실은 비난을 얘기하는 사람들을 저는 비난하고 싶은 게 <laughs>
네, 네.
음.
그걸 봤냐고요. 어, 실증한 거를 봤냐고요.
그러니까.
그런데 이거 굉장히 기밀이기 때문에 안 보여주거든요. 그리고 많은 군사 전문가가 어디서 그 소스를 나왔는지 모르지만 그걸 얘기를 안 해요. 얘기 안 한다는 얘기는 모른다는 얘기예요. 비난 열심히 해야 돼요. 우리가 열심히 해야 되는데 결과가 나온 그것을 열심히 비난해야지.
네.
지금 기술 실증에 뭘 그러면 봤는데 이 부분은 공개를 안, 하, 안 하기 때문에 예.
그렇죠. 초기 단계에서는 뭐 얘기를 안 하고 그다음에 소스를 가지고 얘기하는데 소스를 공개 못했다는 얘기는 사실 소스를 공개한 쪽에서 이거는 얼-, 공론화하지 말라는 얘기하거나 아니면 얘기를 얻는 쪽에서 어, 의도하지 않게 정보를 얻었기 때문에 둘 다 공개를 함-, 할 수가 없는 상황이거나 아니면 아예 가공의 소스이거나 그러면 그런 건 알아도 얘기를 하면 안 되죠.
음. 정확하지 않거나. 예.
네.
대한민국의 초음속 순항미사일을 언제부터 개발했는데요. 그리고 그때 그럼 그때부터 그럼 비난을 하-, 한 그런 경우예요. 말하자면 그런 맹점을 어디서 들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그 소스를 저는 이야기를 하는 분이 거의 못 봤어요.
예.
물론 특히 이제 그 워리어 플랫폼 같은 경우 상당한 비난을 받아옵니다.
네.
그것은 왜? 실제로 실증에서 나온 것들이 눈에 보이니까.
네.
그렇지만 드론봇 전투에서 교리를 개발하고 그런 드론들의 어떤 운용을 했던 것들은 아직까지는 일반에 공개된 적 없고 저도 모릅니다. 그런 의미에서는 굳이 비난할 필요는 없다.
음.
그리고 그리고 우리 입장에서 굉장히 희망적인 부분 중에 하나가 우리가 잘하는 거 뭐 있습니까?
오, 오히려 기대하자.
유도무기 체계도 우리가 잘 만들지만 아까 이 기자님 잘 말씀 주셨어요. 모든 걸 네트워크화 한다는 거거든요. 사실 그 아미타이거의 궁극의 목표가 바로 아까 말씀드렸던 기동화나 그리고 에이아이를 접목시킨 그 유무형 전투체계나 그것이 함께 모아져 가지고 뭐 워리어 플랫폼에는 각개병까지 다
전투체계.
그렇죠.
모든 구속돼 있는 네트워크화된 씨포아이 네트워크화되어 있는 거, 그걸 말하는 거예요.
심지어 병사들용 단말기나 이런 영상 시스템이 들어가는데 그거부터가 워리어 플랫폼을 위한 게 아니고 아미타이거 사 점 영 계획 안에 들어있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걸로 정보를 동시에 획득하고 나누고, 예, 공유하고 그렇게 해서 실시간 전투정보 시스템을 만들자는 것이죠.
공유하고.
그게.
여러분, 이 기자님이 지금 말씀 주시는 이 이야기가 어디 다른 매체에서 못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렇죠.
이런 부분들이 가장 중요하고 실질적으로 아미타이거 여단이 창설 뭐 또는 뭐 소개를 된 그거를 중요하게 보시는 게 아니고 이런 큰 흐름에 있어서의 일부분을 공개한 거다라는.
음. 그러니까 앞으로 이걸 할 수 있다는 첫 발자국을 뗐다는 거죠. 의미가 있는 게.
그렇습니다.
여단급 부대에서 이제 창설이 됐고 이제 데이터를 통해서 전군을 이제 확대된 문제고, 이걸 보면서 하나 생각한 게 최근에 이제 전쟁이 우크라이나 전쟁이 벌어지면서 전쟁에 대한 여러 가지 격언들이 다시 나오잖아요. 제가 어 가장 관심 있게 보는 격언이 그거였어요. 어 예비대가 없는 지휘관은 전투에 있어서 방관자에 불과하다 라는 얘기를 해서
음.
음.
항상 유능한 지휘관은 고대에서나 중세에서나 근대에서나 현재에도 어떻게든 예비대를 편성하고 확보하려고 노력을 했었는데 앞으로 네트워크가 되지 못한 군대를 보유한 지휘관은 전쟁에서 방관자가 될 수밖에 없죠.
음.
왜냐하면 진짜 눈 가리고 상대방은 전쟁의 모든 환경을 파악해서 일개 보병, 헬기, 전차, 장갑차의 지휘관이나 병사들까지 전쟁 환경을 다 보고 판단을 할 수 있는 반면 한쪽은 병사들은 그냥 이쪽으로 가 저쪽으로 가 해서 무전은 안 터지고 지휘관도 아무것도 안 되는 그런 군대라면 사실 양이랑 사자가 싸워도 양이 네트워크가 돼 있다면 양이 이길 수밖에 없는 거죠.
저 전원이 지금 바로 우크라이나에서 나오고 있죠.
네.
지금 러시아군이 자기네들 그 지피에스 시스템이 있거든요. 근데 이게 잘 안 통해가지고 서방제 민간 그 지피에스를 전투기에 달고
네.
그렇죠.
아니면 뭐 차, 트럭에 달고 그러고 돌아다니면서 지금 당하고 있는 게 현실이거든요.
그리고 이 아미타이거 사 점 공에서 더 중요하게 볼 수 있는 것들이 바로 보급입니다. 탄약사령부의 지금 체계들은 어떻게 보면 전산화돼 있다고는 하지만 사실 초보적인 단계인데 아미타이거 사 점 공이 완성되는 시점에서의 그 모습은 너무도 확연히 다릅니다. 모든 게 스마트화돼 있고, 이렇게 표현하면 어떨까요? 스마트 탄약창이 되는 거죠.
음.
<laughs> 모든 게 정말 자동으로 움직이는.
이게 무슨 말씀인가 하면 실시간으로 잔탄수 같은 걸 알, 알 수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 포병적에서.
예.
아, 예.
그러면서 보급 시기도
<laughs> 알겠습니다.
예.
계속해서 어, 자동적으로 그렇게 이제 관리가
그렇죠.
어.
되는.
아, 약간 아마존 <laughs> 이제
어, 그것이
아마존?
택배처럼.
아,
모든 체계가 다 그렇게 갑니다. 공병도 가고 의무도 가고 모든 병과가 다 그렇게 가버리게 되는, 그게 거대한 아미타이거고, 제 생각엔 이게 이 단계 계획을 좀 읽어봤습니다만 이 단계 계획까지만 우리가 완성하는 이천삼십 년만 되더라도 이것이 달성된다면 중국 인민군이, 인민해방군이 오더라도
예. 야.
무섭지 않죠. 네.
쉽게 못 들어올 것 같아요.
아.
어쨌든 이게 시스템이 완성돼 있다고 하면은 주변 국가 뭐 자위대를 포함해서라도
상당한
예.
뭐 쉽지 않죠.
쉽지 않죠.
진짜 상대할 수 있죠.
근데 우리나라가 아미타이거 계획이 있다면 다른 나라도 있지 않을까요?
그것이 군사 강국들이 줄 서서 지금 땅 해가지고 출발하고 있는 거고, 한참 앞서가 있는 강대국도 있는 반면에 그 그렇죠.
네. 의외로 못하는 나라도 있죠.
이 이런 국가들이 열 손가락 안에 든다.
음.
어, 열 손가락 안에도 뭐 안 들 수도 있어요.
네. 저,
어, 이제는 다섯 개국만 정도만 이 흐름을 따라가고 있다라고 볼
아, 다섯 손가락.
음.
제가 뭐 거듭 말씀드리, 박 의원님도 그렇고 이전에 거듭 말씀드리지만 이제 문이 닫혔어요.
수도 있고요.
이제 그 선진국이라고 부를 수 있는 국가와 중진국, 후진국 이런 국가 대부분의 중진국 중에서 상당수는 중진국 함정에 빠져서 이제 못 넘어오는 방, 상황이고요.
아니, 군사적인 이야기인 거죠?
이게 군사적인 것, 왜냐하면 그 러시아군 얘기할 때 항상 했던 얘기가 사회가 부패하고 썩었는데 군대가 멀쩡할 수는 없잖아라고 얘기를 했던 게 동감하거든요.
예.
그러니까 경제적으로 일단 어느 정도 단계에 올라서야 지금 아미타이거 사 점 영 이거 얘기하는 거 전부 다 돈이에요.
음.
예, 전부 다 돈. 돈을, 예.
국방 예산이 뒷받침 안 되면은 할 수 없는 계획이죠.
그리고 국방 예산은 어떻게 보면은 다 쓸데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쓸데가 없잖아요. 전쟁이 안 나면.
평화시에는 정말 쓸데가 없는데 전쟁이 났을 때만 중요한 거니까.
네.
거기에 더한다면 돈만 있다고 그 그룹 안에 들어가는 건 아닙니다.
그럼요. 네.
왜? 군사기술 부분에 있어서 너무도 장벽이 커요. 이게 지금 정 작가님 말씀하신 거에 또 키포인트 하나가 기술 장벽이 너무 크기 때문에 그 안에 못 들어온다는 얘기예요.
음.
그래서 다섯 손가락 얘기한 거고 열 손가락을 얘기 드린 거예요.
음.
그거는 육해공의 모든 분야가 그렇고 그런 흐름으로 대한민국이 가고 있는 것만큼은 사실입니다.
정말 운이 좋았던 거죠. 우리 뒤에서 문이 닫힌 소리 저 들었거든요. 닫힌 느낌이라는 게 명확히 났거든요.
아, 예, 들으셨군요.
네, 네.
심지어. <laughs>
네. 그런 거 있잖아요. 지하철에서 띠리리리링 닫힙니다 할 때 막 뛰어서 들어왔고 뒤에 따라오던 사람은 이렇게 손만 꼈어.
땡 할 때 뛰어든 느낌? 네.
음.
막 이런 형국이죠.
운도 좋았지만 우리 그 기술 습득에 우리 이제 한민족, 제가 이게 국뽕이 아니라 진짜 대한민국 피를 갖고 있는 사람들은 디엔에이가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런 빨리빨리 문화와 함께 있는지는 몰라도 어떻게 다른 나라는 도저히 이거 이 기술을 갖다가 보여줘도 니네 못 따라와 하는데 이게 따라간단 말이에요.
예.
심지어 더 좋은 기술로 바뀌어 버린단 말이에요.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희망에 가득 찬 일단 아미타이거 출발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밀리 매니아로서는 좀 일단 박수를 보내주고 응원해 주시자고요.
응원하고. 네. 네.
예. 그 다음에 계속 나올 겁니다.
나중에 문제가 생기면 그때 예.
예, 문제가 계속 나오면 우리가 비판을 하고,
저희가 계속 그건 뭐 소재로 삼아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이 기자님 이제
어,
네.
열심히 지금 이제 <laughs> 칼을 갈고 계신데.
취재 중이시니까. 네.
굉장히 네거티브하단
네.
네.
말이에요. <laughs>
근데 이제 그 중요한 거는 이제 전문적인 근거에 의한 비판을 우리는 할 겁니다.
그렇죠.
그러니까는 어, 여러분들을 그런 비판을 기대하시면서 동시에 아미타이거의 출발을 일단 박수 쳐주자고요.
네.
우리는 그 흐름대로 가고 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자, 청취자 여러분, 다음 시간 또 다른 주제를 갖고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청취자 함께 경례 밀떡!
밀떡!